사회부 장윤진 기자.
예, 앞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기 전에 한 단어 한 단어 신중하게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쩌다 보낸 문자 메시지가 어떤 사람한테는 큰 후폭풍을 가져왔습니다.
1억짜리 문자 메시지?
아, 크다. 국내 유수 대기업에 다니는 박모 씨는 올해 입사한 신입사원입니다. 신입사원들이라는 게 상당히 바쁘잖아요. 또 배워야 할 것도 많고 눈치 볼 사람도 많고. 근데 박 씨한테는 오랫동안 사귄 여자친구가 하나 있었는데요. 어느 날 우연찮게 살펴보게 된 여자친구 휴대전화에서 다른 남자의 흔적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. 네. 여자친구가 자기 몰래 바람을 피고 있었던 건데요. 근데 이 관계가 상당히 심각했었습니다. 두 사람이 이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아주 높은 수위의 스킨십까지 주고받는 그런 관계였던 거죠. 박 씨는 처음에는 참으려고 했는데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여자친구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요. 너 누구랑 뭐뭐 하니까 그렇게 좋디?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성적인 비하가 들어간 욕설이었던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문자 메시지를 받은 여자친구는 곧바로 박 씨를 경찰에 고소해버립니다. 이게 뭐냐면 통신매체 이용 음란 행위라는 겁니다. 성폭력처벌법 제13조에 나와 있는 겁니다. 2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. 여자친구는 이 문자 메시지가 나한테 성적 수치심을 불러일으켰다. 그래서 고소한다. 만약에 합의를 하고 싶다면 1억 원을 내놔라 라고 요구를 해요. 근데 이렇게 여자친구 쪽에서 큰 소리를 칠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이 박 씨가 다니는 회사 때문이었어요. 회사 사규에 성폭력 또는 성범죄로 인해 가지고 유죄 판결을 받으면은 그냥 그 즉시 회사를 나가야 되는 거예요. 해고를 당한 회사였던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사회초년생인데 요즘 뭐 취업하기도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해서 회사를 들어갔는데 그 회사에서 쫓겨날 위기인 거예요. 이게 난감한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. 아니나 다를까 검찰한테서 연락이 와요. 출석해서 조사를 받으라. 이제 박 씨는 고민 끝에 그동안 자기가 모은 돈을 팍팍 긁어서 통장에 가지고 갑니다. 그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지금 4천만 원밖에 없는데 이걸로 좀 합의했으면 좋겠다. 검사 입장에서는 그쯤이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문제는 그 결정은 검사가 하는 게 아니라 여자친구가 하는 거잖아요. 여자친구는 단박에 거절해버립니다. 액수가 안 맞아서 합의를 못하겠다. 딱 잘라버리는 거죠.
친구도 지나치네요.
공탁을 걸면 되는데.
<laughs> 맞아요.
그럼 검찰에서도 노력을 많이 했다고 그 기소유예 정도 나오거든요.
오, 맞아요.
예.
<laughs> 맞아요.
또 그런 쪽으로 자꾸 그렇게 전문가처럼 말씀하시지 마시고 들어봅시다.
다 술들을 조금씩 먹어라.
자, 그런데 이제 검사 입장에서도 이 사건을 계속 진행하기가 좀 모호한 거죠. 잘못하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1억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?
좀 과하죠.
이제 좀 과하니까 이제 이 사건이 그때부터 이제 교착 상태에 빠진 거예요. 진전도 안 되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. 이제 그러고 있으니까 이제 다급해진 건 여자친구 쪽이 다급해집니다. 그러고는 박 씨에게 전화를 겁니다. 우리 뭐 그동안 좀 소원했고 했는데 만나서 술이나 한잔 하자.
그래서 어쨌거나 두 사람 만나요. 그 술을 한 잔, 두 잔 먹다 보니까 취해요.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가 묘해지면서 두 사람은 예, 모텔을 가게 됩니다.
아, 위험한 패턴인데.
어허.
자, 모텔에서 이 여자친구가 박 씨한테 얘기를 합니다. 우리 뭐 그동안 좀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옛날로 돌아가서 그때처럼 우리 뜨거운 관계를 한번 가져보자. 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. 자, 그런데 그 순간에 박 씨가 정신이 번쩍 든 거예요. 싫다. 내가 어떻게 너랑 그럴 수 있겠냐. 근데 여자 쪽에서 계속해서 이제 설득을 해요. 결국에 박 씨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요.
잘했네, 잘했어.
자, 알고 봤더니 이 박 씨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좀 꾸며보려고 했던 겁니다.
그런 것 같아요.
예. 그런데 박 씨도 한 수 위였어요. 박 씨가 보기엔 아무리 생각해도 여자가 이상한 거야, 이게. 그 품 안에 녹음기를 하나 갖고 있던 거죠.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대화를 모조리 다 녹음한 겁니다.
박 씨가요.
그렇죠.
잘했네.
그래서 박 씨는 그 모텔을 나오자마자 검찰한테 달려가서 그 녹취록을 그대로 검찰에게 넘기게 됩니다. 결국 이 여자친구는 박 씨와 합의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가 됐고요. 검찰은 두 사람 사이 합의가 이루어졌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박 씨한테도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고 판단해서 박 씨를 기소유예 처분으로 마무리 짓게 됩니다.
근데요, 만약에 녹취록 이런 없으면 남자는 꼼짝없이 그냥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까?
제가 이 사건을 이제 몇 분한테 여쭤봤어요. 뭐 현재 검사나 판사들한테 여쭤봤는데 초범인데다가 반성하고 있고 그다음에 합의까지 시도했기 때문에 사실 처벌하기는 좀 뭐하다. 그래서 아마 선고유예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합니다만 선고유예도 넓게 보면은 유죄 판결에 속합니다. 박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처벌을 받냐 안 받냐가 문제가 아니라 회사에서 해고를 당하느냐 안 당하냐 이게 중요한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어떻게든 박 씨는 합의를 보려고 할 수밖에 없던 겁니다.
근데 이렇게 되면요, 결과적으로 이제 합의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오히려 여자친구가 무고죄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재밌는 게 오히려 여자친구가 녹취록을 가지고 뭐 판사를 찾아갔다, 검사를 찾아갔다, 경찰관을 찾아갔다라고 한다면 무고죄가 성립이 될 겁니다. 그런데 미처 그러질 못한 거죠. 그러니까 뭐 무고 미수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처벌이 안 되는 겁니다.
근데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회사에서 뭐 성범죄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크게 그렇게 좀 예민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뀐 건지.
이게 옛날 같은 경우에는 그 성범죄라고 하더라도 무거운 죄가 아닌 경우에는 복직하는 사례도 많았다고 합니다. 재판을 통해서. 요새는 그래요. 이렇게 성범죄로 이제 어떤 직원 하나 연루됐다 그러면은 그 직원뿐만 아니라 회사 전체의 이미지가 나빠진다고 해요. 웬만하면은 성범죄에 연루만 됐다 그러면은 해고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아예 사규에다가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무조건 나간다 뭐 이런 내용을 포함시킨다고 해요.
이 성범죄나 이런 거는 판단 요인이 수치심이나 뭐 혐오감 뭐 이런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근데 그런 감정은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걸 또 악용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예. 의외로 많다고 해요. 그런데 이제 사회 지도층이라든지 고소득층 같은 경우에는 명예가 중요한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문제에 얽혔다는 것 자체를 꺼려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합의부터 하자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뭐 적지 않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시죠.
1억 원짜리 문자 메시지가 있다고 하니까 참 씁쓸합니다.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는 말 아직까지 유효한 것 같습니다.
네.